시마다 관장님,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. 그 미나마타 병이 왜 이렇게 확산되었는지 그 이유를 두 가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えー、水俣病のですね、責任、えー、それはですね、えーまあ、企業のまず責任があります。えー、加害責任、えー、これはですね、えー、水俣病を発生させて、その、えー、被害がですね、拡大することを止めなかったという、えー、企業の一番の責任があります。それともう一つ、えー、国と県にも責任があるということはにせんよねんの、えー、訴訟の最高裁判決で確定しております。その件につきましては、いわゆる、えー、国、県については、その当時の法律あるいは規則によって排水を止める、いわゆる被害の拡大を止めることができたにもかかわらず、それをあえて見逃して、えー、被害の拡大に大きくつながってしまった。被害を拡大させたのはいわゆる国と県であるという、えー、そういうですね、責任という部分がですね、えー、確定をしております。
관장님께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요. 하나는 질소 공장에서 재빨리 그 미나마타 병을 인식하지 못했고, 두 번째, 그 인식해서 막을 수 있었는데, 배출을 막을 수 있었는데 막지 못했다는 건 한 문제. 두 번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그 질소 회사를 충분히 에, 억제해서 배출을 더 이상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는 것. 그 두 가지 이유가 바로 미나마타 병이 이렇게 확산된 이유라고 설명하셨습니다. 관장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